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막 터집니다. 막 터져. 어? 추미애 사건으로 문재인을 못 쓰러뜨리고 어? 북한 공무원 사건 때문에 문재인을 못 쓰러뜨리자 그냥 법정에서 막 터지고 조선에서 막 터뜨립니다. 브라보. 이 전 동영상에서 옵티모스, 옵티머스 어, 펀드 판매 사건 일조 이천억짜리 다뤘죠. 옵티머스 사건이 라임 펀드보다 이 정권에 더 치명타를 가할 것이라고 저는 옛날부터 말씀드렸고, 라임 또 터져요. 어? 옵티머스 터지기 전에 라임 펀드에서 김봉현이가 어? 이름도 참 그래, 봉을 잡았어. 김봉현이가 강의, 강기정이한테 어? 오만 원짜리 빳빳하게 말이야. 오만 원짜리 오천만 원을 쇼핑백에서 담아서 줬다 하고 재판정에서 폭로를 해버려요. 그러자 강기정이가 말이야, 조작이다, 날조다, 어? 민형사상 모든 것을로 대응하고 언론에서도 어? 언론에도 말이지 어? 대응하겠다. 이놈의 너 말이야, 뻑하면 언론 탓을 해. 어? 이게 왜 언론 탓이냐? 어? 재판정에서 터진 걸 언론은 보도할 의무가 있지. 싸우려면 김봉현이하고 싸워 임마. 기정이 너는. 어? 넌 나하고 붙어도 말이야 한 주먹감도 안 돼. 고고티비가 고등학교 때 권투를 했거든요. 문무를 겸비한다고. 그런데 어, 지금 이게 음, 이 사건이 왜 지금 터지는가? 물론 김봉현이 사건은, 라임펀드 사건은 재판장에서 검찰의 질문에 김봉현이가 실토를 한 거고, 옵티머스 사건은 왜 지금 터뜨리는가? 영상에서 말했죠. 어? 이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일단은 기소를 했어요. 그죠? 라임펀드를. 그러니까 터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 윤석열이가 그만큼 무서운 거예요. 문재인과 따가리들은. 그죠? 떨거지들은. <laughs> 아이고 나도 좀 웃어야지. 좌파들이 나한테 와서 데, 문빠들이 댓글에 달기를 내가 조, 조울증, 조현증이라 그러더라고. 어? 막 화만 냈다가 웃다 그런다고. 그럼 맨날 화만 내냐 이놈들아. 그래서 이게 음, 라임펀드보다 옵티머스가 더 강하게 이 정권에 음? 어, 부정부패를 칠 건데 말입니다. 그 옵티머스도 윤석열이가 조사를 하다가 손발이 다 잘라, 자르고 이성윤이가 뭉개고 있었죠. 그게 지금 로비 정황에 확실히 옵티머스가 나오는 거예요. 로비 정황이. 응?
한양대 라인, 어? 윤석호 이런 것들이 다 나오는 거야. 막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또 막으려고 덤볐죠? 문재인과 따을거지 따가리들은. 그래서 임종석을 날리고 그 민정수석 조국에 있을 적에 민정수석 행정관으로 있던 여자애도 날렸잖아요. 근데 말입니다. 이거 못 덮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변해야 됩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바뀌고 계획을 하고 창조적으로 파괴를 해야 돼요. 우리 보수 진영이. 안 그러면은 이런 거 그냥 묻혀버립니다. 말이 일조 육천억이고 일조 이천억이죠. 어? 정신 좀 차려주세요. 고고TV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은. 그리고 그냥 거기서 놓으세요. 어? 자, 그리고 이게 기동민이, 기동민이가 뭐 양복을 얻어 입고 어쩌고 저쩌고, 어, 필리핀 여행을 가고 어쩌고 저쩌고 그런 거 있었죠. 기동민이 포함해서 여권 인사, 현직 의원도 있고 전직 의원도 있고 네 명을 남부지검에서 소환 통보를 했다. 이러자 어, 언론에서 찌라시 언론들은 십구일 날 국감이 있으니 어? 어, 면피를 주려고 기동민이를 소환 통보한 거 아니냐, 남부지검에서 이러는데, 그래도 어? 면피를 주려고 소환 통보해도 일단은 시작을 했잖아요. 어? 그런데 이게 강기정이 건은 오천만 원 쇼핑백 사건은 지금 이천이십 년 아니에요. 이런 사건이 지금 나온다는 게 얼마나 썩어 문드러졌나, 문재인 정권이. 어? 청와대 감찰관도 아직 안 놔두잖아요. 그죠? 그리고 윤석열의 팔다리 손목 팔톱 다 잘라버렸잖아요. 그렇죠? 근데 기소했으니까 이것도 나온다. 어, 일단 읽어드릴게요. 그, 어? 검찰이 묻습니다. 김봉현이한테. 이게 두 명이 등장하죠. 김봉, 김봉현이는 실제 쩐주였고, 라임펀드의 쩐주였고, 그 다음에 이강세라고 있어요. 얘는 이름도 전부 다 이상해. 봉현, 강세. 이강세라는 애가 그 실제적으로 로비를 했고 정치권하고 연을된 대표였죠. 두 명이 있어요. 지금 이강세 재판에 김봉현이가 정인으로 출, 출, 그, 나와서 다 터뜨리는 거예요. 계속 터뜨릴 겁니다. 어? 자기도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응? 김봉현의 말을 믿지 그럼 이강세 말을 믿고 강기정의 말을 믿고 문재인의 말을 믿어? 아니죠. 어? 그러려면은 윤석열이가 도 조사를 하게 해야지 왜 다 잘라버렸어 윤석열 수족을. 못 믿겠다는 거지 우리는.
일단은 그 재판정에서 일어난 그 법정 진술 김봉현이에 대해서 검찰이 묻습니다. 응? 청와대 수석, 즉 어, 강기정이한테 금감은, 금감은 검사를 무마하거나 영향을 미쳐달라고 부탁한 적이 있는가? 김봉현, 네. 칠월 이십칠일 오전에 이강세와 연락이 와서 뭐라고 얘기했나? 김봉현, 어? 청와대 수석과 고향 지인이다. 이 잘난 놈들이 항상 이렇지 뭐. 청와대 수석과 고향 지인이다. 광주, 광주죠. 강기정이가. 그리고 광주 엠비씨 기자도 지금 여기 연결돼 있어요. 광주 수석, 광주가 고향이 지인인과 가깝게 지냈다고 알고 있었고, 실세로 있으니까, 강기정이가 실세로 있으니까 도움을 받는 중추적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란 얘기가 오갔다. 교회를 다녀오는 길에 어? 이강세가 전화가 와서 강기정을 만나러 지방에서 올라가고 있다. 어? 그래서 만나기 전날 연락이 온 것으로 비용이 필요하다 했다. 이 대표가 청와대에 들어가서 청탁하겠다고 얼마나 지급했나 하고 물으니까 김봉현이가 표현을 다섯 개라고 했다. 큰 거 한 개는 일억이라고 하고 그래서 오천만 원을 지급했다. 그러면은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칠일 저녁 한 커피숍에서 어, 이강세를 만나서 오천만 원을 쇼핑백에 줬나? 구체적 경위가 뭔가? 그랬더니 김봉현이가 이강세 집이 잠실인데 근처에서 보자고 했다. 저녁 무렵에 차를 타고 갔고 집에 있던 돈 오만 원권 오천만 원을 쇼핑백에 담아서 넘겨줬다. 오천만 원, 오만 원권 얼마 안 돼요. 요만해, 요만해. 오만 원권 백 장이 한 묶음 아니에요. 그 열 개예요. 요만해요. 어? 이 쇼핑백이란 게 좀 이상하네. 그 다음에 검찰에 묻습니다. 어, 이강세가 그 돈을 강기정이한테 전달하겠다고 했나? 청와대 수석한테. 그랬더니 김봉현이가 네, 그런 명목으로 쓰겠다고 했다. 오천만 원이 다 넘어가지는 않더라도 넘어가겠구나 하고 생각했다. 검사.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팔일 날 일요일 통화 기억하는가? 김, 김봉현이가 교회에서 오던 길에 전화가 와서 올림픽대로 위에서 이강세와 통화했고 급하게 만나려고 했더니 강기정이가 지방에 갔다 올라오는 길이니까 청와대로 들어오라고 했다고 하더라. 만나러 간다고 연락한 것인가? 김봉현이가 만나고 와서 연락한 것이다. 어, 이강세가 어? 강기정이라는 분이 김상조 대통령 정책비서실장에게 직접 전화해서 이거 억울한 면이 많은 모양이다 하는 식으로 본인 앞에서 강하게 얘기해 줬다고 하더라. 김상조가 더 튀어나오네. 상조야, 상조야. 어? 상조야. 응?
금품도 전달했다고 하나? 김봉현이가 네, 인사하고 나왔다고 했다. 금품을 전달했다는 취지다. 이 대표는 증인에게 기자회견 경비 명목으로 천만 원을 받은 것이라고 진술했다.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 증인이. 그러니까 이, 이강세가 천만 원뿐이 안 했어요 하고 거짓말한 거예요. 증인이, 김봉현이가 라임 사태 터지고 나서 실제로 피해 기업이 돼 여론 바꿔보자고 간담회를 열자 그런 얘기들이 왔다. 근데 이미 본인이 책임 못 지는 상황이었다. 내가 책임 못 지는 상황이었다. 기자회견 경비 주라고 할 분위기는 아니었다. 칠월 이십칠일 이 대표에게 오천만 원을 전달한 건 확실하다. 그 다음날 강기정 수석에게 전달하기 위한 목적으로 어? 이강세가 대, 어, 대표가 배달 사고를 냈을 가능성이 있는 것 아니냐는 검사의 질문에 그럴 상황이 아니다. 일간지 간부 등에게도 돈을 건넸다. 일간지라는 것은 광주 쪽에 있는 건지 중앙일간지인지 이것도 파헤쳐야 돼. 응? 자, 그러니까 강기정이가 말이야, 노발대발 웃기지 마. 나는 돈 안 받았어. 네 말을 누가 믿어? 어? 여기 지금 김봉현이가 지금 말을 하는 거 보면은, 응? 자기가 직접 현장엔 없죠. 이강세를 통해서 강기정이가 이강세 앞에서 김상조한테 어 이거 좀 봐줘 형. 엉아 이거 좀 봐줘 나 실세야. 어 너는 그냥 들어온 애 아니야. 그랬더니 알았어 알았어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큰일 났네. 이럴 줄 알고 문재인이가 내사를 해서 강기정이를 쫓아냈는데 걸려들었네. 더러운 놈들. 아유 참 진짜 짜증나네. 그리고 지금 기동민이 같은 경우가 현직 의원이고 어, 네 명을 남부지검에서 이 사건으로 라임 사태로 불렀는데 라임 사태가 이것만이 있는 게 아니에요. 어? 우리는 추측과 합리적 의심을 하겠지만은 이거 나중에 다시 조사할 거예요. 일조 육천억이 움직였는데 기동민이가 어, 양보 하나 얻어 있고 또 기동민이하고 같이 놀았던 어? 뭐 L 의원 이러면 못하겠고 L 의원 또 뭐 또 이강세 이런 애들은 뭐 필리핀에 가서 띵까띵까 노래 부르고 어? 필리핀에 가는 경비가 얼마나 드는데 얼마 들잖아. 거기 가가지고 일조 육천억을 갖다가 어? 뒤에서 백업 해줬겠어요? 그리고 돈이 왔다 갔다 할 때는 말입니다. 반드시 정계의 로비가 있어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아, 기동민이랑 양복 한번 받아, 받아먹고 말이야. 필리핀 한번 놀러 가고, 어? 이 국회의원이라는 놈이 바빠 죽겠는데 필리핀 가서 뭐 했나? 김학의 같은 짓을 했나? 한심한 것들 진짜 짜증나게. 어? 일조 육천억을 움직이는데 오천만 원 가지고 되겠어요? 어?
지금 그, 그 옵티머스 그 윤석호가 로비한 자금이 어? 오백억으로 나오고 있잖아요. 그 옵틸렌트인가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어? 페이퍼 컴퍼니에서 해가지고 오백억을 줬는데 옵티머스 사건 때 오백억이 이제 흔적이 없다 그러잖아요. 최소한 일조 육천억이면은 일조 이천억짜리가 오백억 썼으면 이거는 얼마예요? 천억을 썼겠죠. 이거 못 덮습니다. 덮더라도 그러니까 우리가 정권을 가져와야 된다니까. 우리가 바뀌어야 돼요. 우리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고TV 여명이었습니다. 기정이는 큰일 났다. 어? 아이고 이놈아. 아이고 이놈아. 빨리 불어 너도. 불어. 그럼 우리가 오일팔 광주 묘지에 어? 문재인을 불어. 그럼 우리가 광주 오일팔 묘지에 갔다가 우리가 어? 매장해 줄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고TV 여명이었습니다.